그 영화 보셨어요? 미키 17. 저는 얼마 전 멀티플렉스 관에서 봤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죠. 이 영화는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 미래 인간 복제가 프린터기 마냥 간단하게 가능해졌을 때 이 복제 인간과 그 새로운 행성을 찾아서 떠나는 이야기라고 할까요? 네.
스토리를 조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이게 좀 한마디로 이 미키 17을 설명하기가 조금 벅찬 면이 없잖아 있어요. 여러 이야기, 여러 캐릭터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측면이 있는데, 일단 이 미키는 지구에서 사채업자에 쫓기는 입장에 있거든요. 친구와 함께. 그러다가 이 새로운 행성 탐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는데, 복제인간으로 나는 나를 복제해도 괜찮다라는 복제인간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왜 새로운 행성을 탐험하는데 복제인간이 필요하냐? 이 아무래도 새로운 행성은 새로운 대기 모르잖아요. 어떤 바이러스가 어떤 박테리아가 있을지. 그래서 먼저 그 행성에 내려서 그 테스트 겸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미키는 벌써 17이잖아요. 벌써 16번을 죽었다 다시 살아난 거거든요. 이 프린트기 마냥 얼마든지 복제가 가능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윤리적인 그런 그거 없이 그냥 바로 복제를 해버립니다. 근데 문제는 이 미키 17이 얼음 행성에서 나갔다가 마찬가지로 나갔다가 크레바스에 빠져버려요. 같이 나갔던 동료는 그거 그냥 죽었겠니 하고 다시 우주 탐험선으로 가버리거든요. 근데 이 미키 17은 거기서 미확인 생물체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미확인 생물체는 미키를 구해줍니다. 그래서 미키는 이제 다시 혼자서 행성 우주 탐험선으로 왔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자기 방에 왔더니 이미 복제된 미키 18이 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을 이제 멀티플 인간이라고 명명을 하더라고요. 멀티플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누구 하나는 죽어야 되는 상황에서 둘은 적대적인 관계가 됩니다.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제 이야기는 이제 우리 이 처음 우주 탐험을 기획했던 행정관으로 가는데, 이 행정관은 지금 현재 누군가를 좀 정치적 인물을 풍자한 듯한 캐릭터예요. 좀 독재자적인 이제 좀 우스꽝스러운 그런 캐릭터인데, 우주 탐험선이 이 그 아까 말씀드린 미확인 생물체, 이 행정관은 크래피라고 명명을 하는데 크래피의 위협을 받게 돼요. 행정관이 그 새끼 크래피를 이제 죽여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키 17과 18이 강제적으로 우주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뭐 그 전에 이제 미키는 그 우주선 내에 있던 그 보안관, 여성 보안관과 사랑하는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뭐 서로 협력 관계죠. 그래서 결국은 어쨌든 이 크래피의 도움을 받아서 이 행정관까지 처리하게 되는, 뭐 갈등이 해결되게 되는 뭐 이런 이야기인데, 좀 상당히 조금 여러 캐릭터와 그 여러 이야기가 나오면서 조금 산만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물론 뭐 계속 이야기를 하죠. 뭔가 봉준호 표식 그 영화의 조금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까요? 그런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네.
이 영화는 좀 규모나 자본 면에서 봉준호 영화의 끝판왕이다.
음.
이렇게 말할 수 있.
아, 그렇죠. 이 영화가 헐리우드 자본으로 거의 1,700억 이상 들여서 만든 영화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영화 퀄리티라는 게 production quality만 따져도 자본이 많이 투자가 되면 될수록 높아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 봉준호 표식 영화의 끝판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던데, 아무래도 그 괴물에서부터 옥자, 그리고 지금까지 뭔가 좀 경향성이 있죠. 사회적 메시지도 던지면서 creature물이 나오는 대자본이 들어가고 또 봉준호 감독님이 직접 시나리오 작업도 하셨고 뭐 봉준호표 영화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좀 본격적으로 개인적인 감상.
아, 네. 아, 그 제가 스토리 이야기를 하면서 좀 주절주절 됐는데 그런 부분이 좀 뭐라 그럴까요? 명확한 좀 빌런과 뭐 대적관계, 갈등, 좀 그리고 이제 좀 잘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봉준호 감독님이 너무 많은 이야기를 요소를 담아서 보여주고 싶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았다라고 할까요? 좀 산만하고 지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블록버스터 영화라는 게 그렇잖아요. 여러 남녀노소 관객이 있는데 이 모두를 만족시켜야 하다 보니까 좀 여러 요소가 들어가지만 그게 좀 여러 요소들이 잘 어울려지면 좋은데 이게 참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요리만 따져봐도 여러 맛있는 요리 재료들이 있지만 이를 잘 버무려서 하나 요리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어떤 킥이라고 할 수 있는 뭔가 탁 치고 나가는 게 없으면 좀 심심한 요리가 되는 거잖아요. 좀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았나. 제가 예전에 한번 다큐멘터리 제작을 하면서 영국 런던에 있는 셰익스피어 극장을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셰익스피어 전문가와 인터뷰를 하는데 그 셰익스피어 시대 당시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 그 셰익스피어 극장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3층 높이에 이렇게 원형 안에 다 오픈되어 있는 무대가 있고요. 이 그 셰익스피어도 엄청난 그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이 관중들이 이 극이 재미가 없으면 그야말로 그냥 썩은 토마토니 뭐 사과니 이런 걸 막 배우들한테 <laughs> 던졌다고 그래요, 무대로. 그래서 이제 블록버스터라는 어떤 말도 이제 거기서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 여러 관객들 남녀노소를 만족시켜야 되다 보니까 그 로미오와 줄리엣만 따져봐도 예를 들어서 거기에도 로맨스도 있지만 사랑 이야기도 있지만 액션 활극도 있고 희극도 있고 물론 비극도 있고 다양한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다양한 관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요소가 집어넣었을 때 좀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서 그냥 병렬적으로 다 이렇게 만족시키기보다는 뭔가 하나 킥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번에는 좀 그런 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킥이 부족한 걸 수도 있고 좀 뭔가 개연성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왜 그럴까요?
음, 음. 아, 글쎄요. 이게 이제 봉준호 감독님 영화 만들기의 좀 특징 중에 하나인데, 봉준호 감독님은 뭐라 그럴까요? 이, 그, 아주 철저하게 처음부터 봉틸이라고도 그러잖아요. 아주 스토리부터 마지막까지 그 뭐 스토리보드도 꼼꼼하게 그리시고 해서 아주 어, 본인이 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 영화에 대한 명확한 그 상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좀 과하지 않았나. 말하자면 대자본도 들어가고 이 나름 좀 스트레스도 받으셨던 것 같은데 이 그 뭐 사회적 메시지도 줘야 되겠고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뭔가 크리처물도 넣어야겠고 뭔가 로맨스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너무 이렇게 좀 동질감 뭐 이게 병렬적으로 들어갔다고 할까요? 차라리 예를 들어서 미키 17과 18의 그런 어떤 갈등 상황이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났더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내가 죽고 다시 내가 프린트 되어서 복제인간이 나온다는 거는 상당한 좀 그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우리가 이야기할 부분도 있는 거잖아요. 어, 네. 그렇듯 좀 뭔가 하나가 좀 탁 치고 나가는 좀 그런 어, 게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네.
봉준호 감독님 하면 다들 블랙 코미디 그런 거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번에도 코미디가 없는 건 아닌데 조금 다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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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우리가 이제 기생충이든 그전 뭐 괴물도 마찬가지지만 그 봉준호식 그 블랙 코미디가 있잖아요. 사회적 메시지가 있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어려운 점은 이게 그 공간이 그 시대가 우주 탐험 선이고 우리가 좀 공감하기 쉽지 않은 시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코미디라는 게 현재에 대한 어떤 풍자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좀 그 있기는 있어요. 특히 이제 빌런으로 나오는 행정관에 대한 좀 그 풍자가 있는데 좀 너무 빌런도 단면적이지 않았나. 사실 이제 우리가 지금 미국 대통령이 된 좀 제스처라든지 행정관의 그 말투라든지 우리는 쉽게 그 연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빌런도 이제 뭐 사실 이제 트럼프도 재선된 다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뭔가 기존의 엘리트주의, 정치적 올바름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좀 무능함, 거기에 따른 좀 반지성주의적인 전 세계적으로 그렇잖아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 좀 그런 측면에서 아, 왜 우리가 이런 반지성주의에 매몰되게 되었을까라는 한 단계 좀 더 들어가는 단순히 현상의 이제 풍자뿐만 아니라 아, 좀 그런 면이 좀 다면적인 면이 빌런에 나왔으면 좀 더 그 원래 봉준호 감독님이 강한 블랙 코미디가 좀 더 드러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영화의 메시지는 어땠나요?
그러니까요. 이게 메시지가 그 복제인간에 대한 이제 우리가 어떤 윤리적인 그런 메시지를 처음부터 던지는 거잖아요. 아, 저는 이제 사실 그 미키 17과 18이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이 둘은 좀 판이한 성격을 가지거든요. 세븐틴은 좀 순한 맛이라 그럴까요? 그 대사에 나옵니다. 순한 맛, 18은 매운맛 이렇게 나오는데 좀 캐릭터가 구별이 되거든요. 아, 많은 의문점이 들었어요. 그게 이제 좀 그런 의문들이 잘 풀리지가 않고 이제 특히나 우리가 그 죽는다는 거 어떤 경험을 하는 거잖아요. 그 여러 캐릭터들이 그 미키에게 물어봐요. 야, 죽을 때 기분이 어떠냐? 근데 질문을 한데 답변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런 계속 그 뭔가 의문이 남으면서 좀 해소되지 않은 그러다 보니까 좀 몰입하기가 쉽지 않은 아무래도 우리가 그 주인공에게 이 감정이입이 되거나 해야만 이 우리가 충분히 카타르시스라 그럴까요? 페이소스 감성을 우리가 감동을 받을 수가 있을 텐데 좀 그런 측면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SF 영화는 좀 특히 세계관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 우리가 이제 SF라 그러면 조금 기대하는 바가 있거든요. 사실 뭐 예를 들어서 허 같은 경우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요. AI와 우리가 사랑을 나눈다. 아, 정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 그거를 이성적으로 뿐만 아니라 감성적으로 그 우리 주인공에게 충분히 감정이입이 되면서 아, 나중에는 저렇게 허탈한 저런 마음까지 들 수 있겠구라는 걸 충분히 우리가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 감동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또 특히나 또 SF에서는 세계관이 새로운 세계관을 제시를 하는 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매트릭스 우리는 깜짝 놀랐잖아요. 빨간 약을 먹을래, 파란 약을 먹을래. 이 세상은 매트릭스 기계가 만든 뭐 인공 구조물이다. 뭐 이런 설정 자체가 아주 새로운 세계관을 제시를 하면서 흥미를 자아내잖아요. 그 예를 들어서 스타워즈 같은 경우는 그 자체가 새로운 세계관 자체가 그냥 영화가 되는 거죠. 뭐 우주 탐험을 나가서 공화국과 빌런들과 싸우는 아 그러니까 뭔가 좀 그 복제인간이라는 그 어떤 세계관은 그렇게 막 그 전혀 새로운 건 아니잖아요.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또 둘의 관계라든지 그에 대한 분명히 좀 더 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쉽다. 또 하나 또 SF의 우리 클래식의 또 영화가 블레이드 러너잖아요. 거기에도 보면은 빌런으로 등장하는 인조인간에 사실은 많은 감정이입이 돼요. 마지막 그 비를 맞으면서 그 최종 그 보스가 인조인간이 죽을 때 그냥 스스로 죽음을 택하잖아요. 뭔가 비장한 마음이 들거든요. 그 정도 심지어 빌런에게도 우리가 감정이입이 될 정도의 그런 SF는 너무 기대치가 높나요? 아무튼 뭔가 좀 새로운 세계관, 새로운 것을 제시를 해야 된다. 저는 사실 <laughs> 그 영화를 보면서 가장 막 좀 흥미로웠던 점은 어떤 점이냐면 그 우주 행성 탐험선에서 행성을 탐험하는 자동차가 전혀 다르게 생긴 차죠. 나가는데 그건 저는 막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와, 정말 저런 세계관에 저런 차들이 있겠지. 근데 그거를 현실화 시켜낸 거잖아요. 프로덕션 어떤 뭐 어떤 저는 이제 그런 지점에서 좀 더 뭔가 <laughs> 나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왜냐 그 미래에 우주 탐험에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상상이 되니까 아무튼 좀 그런 좀 새로운 세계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화에도 크리처가 등장을 해요.
네. 그 봉준호 감독님은 모르긴 해도 좀 비슷한 이제 세대니까 어릴 때부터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킹콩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요. 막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킹콩이 올라가서 막 총을 맞고 떨어질 때 정말 우리는 가슴 졸이면서 봤거든요. 그리고 와, 이게 뭔가 싶을 정도의 막 엄청난 그런 게 있었죠. 하다못해 만화 영화들 애니메이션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로버트 태권보이를 볼 때 거기 인조인간 메리가 나옵니다. 나는 언제나 인간이 될 수 있을까? 아니, 그 수십 년 전에 본 영화에 저는 벌써 그 크리처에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주제가까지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분명히 이제 그 의도하는 바는 알겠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크리처에도 우리가 충분히 감정이입이 될 수 있는 여지를 줘야 된다. 좀 크래피는 그런 측면에서 아주 귀여운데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여기서 감독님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죠.
네. 그러니까 봉준호 감독님 표 영화 만들기, 봉준호 감독님은 영화 광이시잖아요. 시네마 kid고 cinephile이시고, 이 영화를 만들면서 정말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특히나 그 헐리우드에서는 충분히 대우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편집권도 주고 뭐 제작비는 물론. 근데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영화 만들기 자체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리고 또 꼼꼼하게 정말 잘 만드셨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좀 킥이 부족하지 않았나. 이제는 좀, 네, 좀 너무 좀 뭐라 그럴까? 좀 책임감? 이번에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좀 그런 측면에서 안타까운 측면이 없잖아 있는데 그 헐리우드 시스템이 그렇잖아요, 사실. 엄청난 대자본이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이제 목을 메고 있는데 좀 그런 측면에서 너무 디테일하게 너무 잘하려고 너무 그냥 심혈을 기울이시다 보니까 너무 정석대로 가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뭔가 하나는 아티스트로 킥을 만들어서 치고 나가야 되는데 좀 그런 측면이 부족하지 않았나. 근데 어쨌건 스크롤 올라갈 때 보니까 정말 편집자뿐만 아니라 프로덕션 디자인 여러 한국인 스텝을 이제 쓰셨더라고요. 같이 작업을 하셨는데 봉준호 감독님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뭐 영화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영화 시스템의 전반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신 분이잖아요. 이번 기회가 좀 또 어떻게 또 프로듀서로서 또 이름을 올리셨던데 뭐 벌써 봉준호라는 이름 자체가 name value가 있으니까 펀딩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많은 고민을 이제 하고 계실 텐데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 봉준호 감독님이 본인이 직접 연출 감독도 이제 하시겠지만 좀 어깨에 힘을 좀 내려놓으시고 좀 프로듀서로서도 우리나라 영화 시스템 발전에 좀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지금 우리 영화가 많이 힘들잖아요. 네. 네, 뭐 끝으로 그 영화 감독이라면, 영화 제작자라면 미키 17 같은 프로젝트를 헐리우드 대자본과 또 그 좋은 스태프들과 배우들과 같이 작업해보는 이게 꿈이잖아요.
많이 이제 부럽기도 하고 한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안타까운 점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번 영화 이후에 또 봉준호 감독님이 어떤 영화를 또 우리에게 들고 와서 깜짝 놀래키실지 기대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한국 영화 시스템과 한국 영화 발전을 위해서도 충분히 좀 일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